오늘도 저희 다양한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가장 먼저 강의 들어볼 차례인데요. 자, 저희가 올해 굉장히 많은 규제책, 대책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그렇게 순기능을 제대로 하지는 못했다는 좀 평가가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뭐 올해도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 조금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자, 벌써 이 다사다난한 이천이십 년도 이제 뭐 채, 뭐 한 달, 뭐 한 뭐 삼십 일 이내로 이제 지금 남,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그만큼 또 이 부동산에 대해서도 워낙 다사다난했던 이 시기였는데, 자, 과연 이제 금년도만큼 내년에도 어떤 부동산의 좀 가격 변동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슈를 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이 부동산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요인인데, 자, 하나는 공급, 두 번째는 시장에 대한 수요, 세 번째는 심리. 자, 이게 내 집 마련 심리도 있고요. 또 돈을 벌기 위한 또 투자 심리라는 게 이게 같이 복합적인 부분인데, 자, 공급적인 측면으로 놓고 보면, 자, 현재 정부가 스물네 번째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부분을 많이 지금 정책을 내놨는데, 그 안에서도 지금 서울 수도권 주택 공급 부족은 해결을 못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임대 공급 쪽에 공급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뭐 지금도 십일만 호 이상을 공공임대주택, 그것도 아파트가 아닌 뭐 빌라, 다세대, 그리고 뭐 호텔을 개조해서 리모델링해서 가는 여러 가지 이런 임대 공급의 우선 정책이 좀 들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역시나 공급에 대한 부족, 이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두 번째는, 자, 과연 그러면 공급이 좀 줄어들면 수요도 좀 줄어들어야 되는데, 자, 이 수요는요, 자, 이게 사람들 마음에 또 여러 가지 요인도 있습니다만, 일단 가격이 올랐어요. 가격이 오르니까 결국은 투자자나 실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이 더 사야 되겠다 하는 바로 이 상승 확대가 되다 보니까, 자, 이 부분을 정부가 어떻게든지 좀 수요를 잡으려고, 자, 세금에 대한 정책, 대출 규제에 대한 정책, 그리고 규제 지역을 또 잡아서, 자, 이러한 규제 정책을 했음에도 제가 보기엔 오히려 이게 더 기름을 좀 끼얹은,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이 서울 수도권을 잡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수도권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까지 확산이 되는 바로 이런 수요를 조금 너무 규제를 했다라는 부분이 이제 하나의 또 원인이 됐고요. 자, 사람 이제 우리가 내 집 마련부터 해서 돈을 벌겠다는 이 심리를 가지신 분들, 자, 바로 이게 패닉 바잉이라 그래서 무조건 지금 못 사면 아예 내가 살아생전에 집을 못 산다라는 이런 페이크방이, 패닉 바잉 심리라는 것이 더 팽배해졌고요. 가격 상승이 결과적으로 더 부추겨졌으면서 이 과거, 과거에 지금 이 현재 정권, 정부하고의 대비되는 시절로 다시 돌아보는, 결국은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로 증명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자, 서울권 기준으로 지금 수도권 가격 차이를 놓고 보면 서울 평균, 자, 어디 하나가 뭐 강남이 비싸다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서울 평균가, 평당가를 놓고 보면, 자, 아파트 삼천오백만 원대가 넘었고요. 자, 인천 경기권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도 지금 뭐 천만 원대에서 천오백만 원대인데, 자, 이버, 이거를 서울 지역에 국한된 쪽으로 놓고 보면 서울에서 가장 비싼데, 물론 제일 비싼 데는 뭐 평당 일억이 넘은 데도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기본적으로 다 육천만 원대가 가장 비싼 데고요. 서울권 기준으로는 대부분 다 한 평균적으로 삼천만 원대 이상이 다 넘었다라는 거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전국적으로 보면 자기 집, 자기 주택에 자기가 직접 거주하시는 이런 기준으로 보면 실제 지방 쪽은 웬만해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자기 집에 거주하는 조건인데, 자, 여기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를 놓고 보면요. 자기 집에 자기가 거주하는 게 아니라 거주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 쪽으로 해놓으신 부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매매 가격이 왜 상승했는지 이 요인을 좀 한번 좀 뭐 이 지금 일반 시중에 있는 여론조사에서 한번 확인해 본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 자, 일단은 가격이 급등을 하니까 이거는 나는 무조건 돈이 올라간다라는 측면으로 가격이 더 추가 상승이 됐고요. 일단 공급이 부족하니까 심리적으로 어, 나는 부족하니까 더 공급이 안 될 거라는 그런 상황으로 가격이 또 상승을 하고, 더군다나 지금은 규제를 하다 보니까 규제 지역에서 그 벗어나 있는 풍선 효과로 좀 놓고 보는 거고, 시중에 지금 아시지만 자금이, 유동성이 너무 풍부합니다. 결국 자금이 어디로 빠질 데가 없으니까 결국은 아파트 쪽, 특히 주택 쪽으로 들어갔다라는 얘기고요. 자, 재개발, 재건축이 일단 규제로 인해서 많이, 그것도 서울 수도권에 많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규제 때문에 진행을 못했었고요. 더군다나 사겠다라고 하는 매수 심리가 너무 강해졌다라는 측면이 전반적으로 매매 가격의 상승 요인이었다라는 측면이고요. 자, 반대 이게 또 이제 전세 가격까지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놓고 보면 최근 임대차법 삼 법이 일단은 영향을 가장 많이 변수가 됐습니다. 자, 이게 이 년 동안 전세했던 거를 이 년 플러스 해가지고 사 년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전세 물량이 없습니다. 그만큼 임대차법에 의한 영향, 거기에 전세보다는 이제는 월세 쪽으로 전환하는 쪽으로 많다 보니까 당연히 전세 공급 부족 더 심화됐고요. 인기 지역의 입주 물량, 결과적으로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내 집 마련뿐만 아니라 실제 실수요자가 들어갈 수 있는 주택이 부족했다라는 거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파트 가격이든 주택 가격이 상승을 하니까 당연히 전세를 놓으시는 주인 입장에서는 전세 가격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결과, 결과적으로 이런 수요 증가, 그러면서도 청약을 해서 일시적 전세 거주가 또 당연히 늘어나면서 심리적 요인, 사람이 마음이 이게 아주 불안에 떨고 있는 그런 거로 인해서 전세 가격이 더 상승했다. 자, 이런 측면으로 조금 살펴보니까 자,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가 이제 전망을 하고 싶은 그 내용은, 자, 그러면 가격이 계속 오를 거냐, 아니면 떨어질 거냐. 자, 이 부분은 조금 상반된 견해를 보는데요. 매매 가격 기준으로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무조건 상승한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요. 하반기에는 좀 보합이 되는데, 자, 이 이유는 내년 보통 하반기에 재산세, 특히 보유세, 종부세부터 해서 이 재산세, 특히 보유세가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부분 때문에 여러 다주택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물건을 좀 많이 내놔서 가격, 거래량이 조금 더 물량이 많이 나와서 가격이 조금은 다운인데 하락이 아니라 보합 정도로 갈 거라고 보고요. 전세 가격은 상하반기 내년 내내 상승할 거라는 전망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전망에 뒷받침되고 있는 변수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 변수들은요, 일단 정부에서 어, 요번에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도 교체가 이제 지금 바뀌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내년도에도 과연 이러한 규제 정책을 계속 더 강화하고 지속할 거냐라는 이 측면에 좀 변수가 좀 하나 남아 있고요. 또 하나, 국내외 이제 경기 여건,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들, 특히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과연 부동산 자체에서도 계속적인 이런 규제, 대출이나 세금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경기 여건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변수 하나가 또 있고요. 거기에 정부가 지금 주택 공급 정책을 더 늘리는 거는 분명합니다. 과연 이게 이제 실효성 있는 정책이 얼만큼 정책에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바로 이러한 이 주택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될 이제 내용이 좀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인데요. 일단 다주택자, 자, 내 집 하나 갖고 계속 보유하고 거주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없는데, 자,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과연 내년도에 계속 보유를 하실지 물건이 나올지는 요거 변수 한번 놓고 보셔야 되고요. 실제 또 실거주 주택을 우선으로 한다 그러면 그만큼 정부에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많은 혜택을 줘야 된다는 거, 이런 정책적인 우선적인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자, 그 부분에 하나가 과연 이제 경제 여건이 어떻게 발, 바뀔 건지, 그래서 이 경제 여건 흐름에 따라서 정부가 됐던 아니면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 특히 이 주택을 앞으로 내 집 마련하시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대처를 하시라는 얘기를 좀 감안해서 말씀드리니까 이런 점 꼼꼼히 한번 보시고요. 시장 흐름 잘 체크하시면서 투자던 내 집 마련 꼼꼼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